아이고, 이렇게 만장한 손님들이 많이 오셨으니 엿이나 팔고 갑시다. 엿드시오. 야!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엿을 사라니까 엿은 하나도 안 사고 공짜로 주니까 맛있어요? 맛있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드린 엿인께 많이들 잡수셔요. 아이고, 아니, 그나저나 오늘 저 다낭에서 좋은 끝잔치가 열린다고 하는데 거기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어디, 저기, 저기? 어디, 어디?
바다인가 시장인가 영천인가 도리도리 전화도리가
아이고, 아니, 이게 누구요? 저 아랫마을 사는 도리 도리 버나도리 아니야?
아이고, 이 사람은 치기치기 가위치기 아니여?
아이고, 반갑네.
아이고, 맞아, 반갑네.
아이고, 참말로 반가워 죽겠네.
아이고, 반갑네.
반가워.
그런데, 아이고, 반가워.
아이고, 그나저나 버나도리, 그간 별일 없이 잘 살았냐?
별일! 어? 별일이야 있겠냐마는. 그나저나 별일도 많고 간에 오늘 분위기가 왜 이렇게 안 좋아? 자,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쳐볼까요?
아이고, 별일이야 이거냐마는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재주 부려 이랬건만 양반집 꼬임에 넘어가서 그만 빈털터리 알거지가 됐네 그려.
응. 아니, 그게 무슨 말이요? 자세히 좀 털어놔봐, 털어놔봐.
아, 털어놔봐. 내가 가지고 온 요 버나 하나 가지고 요렇게 재주 부려 이랬구만. 또 박수가 하나. 자,
오메, 잘 돌리네. 오메, 됐구만.
그려. 그뿐만 아니오.
또 있어?
또 있지. 또 사라졌네 박수가.
아그, 아이.
이 나라 백성들이 힘들게 힘들게 나라를 잘 만들어 놓으면 저 나라님들은 더럽게 간 빼먹기는 지 살붙이기 바쁘니 이 나라가 이 버나 곰방대처럼 갈팡 갈팡 하는구나. 이렇단 말이오.
아이고, 번화들 이야기 들어볼게.
응.
그놈들 볼기짝이라도 한 대 딱 때려보고 싶구만.
이거 못 때릴 건 또 뭐가 있어?
그럼 뭐 어떡해?
요놈들을, 그놈들, 아, 오늘 많이 한다. 그놈들 구급장이라 생각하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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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리면 되지.
아주 그놈들 볼기짝을 쑤셔 파버렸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재영이 벌한테 왜 그런데야?
아니, 보나들이 말처럼 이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다 그 말이여.
어. 그래요. 아이고, 이럴 때 박수 나오는 건데 안 나오네. 아니, 그나저나 오늘 단양에서 좋은 굿잔치가 뛰었네. 우리 놀러 갑시다.
갑시다.
아니, 네 집 문턱이라고 봐!
아이고, 황봉사님!
어이, 이거는 혹시 도리도리 버라도리?
그래요!
반갑네, 반갑네.
봉사님!
어!
거기는 낙의 맛이.
내가 저기 저 황성대기 잔치에서도 쫓겨나고 털레 털레 내려오는데 아니 오늘 저 담양서 좋은 굿잔치 있다 해서 구경 가는 길이지.
쫓겨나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 보냐면 무슨 구경을 가자.
나는 즐거워.
알았네. 아이, 그나저나, 왕 권사님 여친 뺑덕이는 어디다 두고 그렇게 혼자 내려가죠?
뺑덕이! 그런 말도 마요. 나하고 맹인잔치를 구경 가는데 젊은 공사하고 눈이 하고 맞아가지고.
아이고, 정말 아까 보냐면 어디 그렇게 싸들고 다닌다고요?
나는 마음으로 와, 마음으로.
알았네. 아니, 그나저나, 우리도 저기 담양 굿잔치 가는 길인데, 황 권사님 혼자 가지 말고, 우리 다 함께 같이 갑시다. 그래요. 그럼, 담양으로 출발! 아이고, 벌써 나왔네.
아이고, 어쩐지 떡갈비 냄새가 물씬 나더라.
아이고, 그나저나 황 권사님, 예전에 점 한번 잘 쳤잖소?
잘 쳤지.
여기 만장한 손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사는지 점 한번 쳐주시오.
나보고 점이나 한번 쳐달라.
그래요.
땡님으로.
그러면 내가 담양까지 왔으니까 한 턱이 아니라 두 턱, 세 턱, 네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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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테니까 점 한번 쳐주시오.
나보고 두 턱이나 더.
알았어.
그럼 점 한번 쳐보는 거야. 히세!
나왔어! 나왔어!
나왔지!
뭐라고 나왔어?
수타, 수타!
수타, 수타, 수타? 아니, 무슨 면발 이름도 아니고 이게.
아이, 참, 이런 무식한 양반, 그런 말이 아니고, 손, 수, 내리타! 양손이 부딪혀서 박수를 치면 공주로도 건강해지며.
건강해지며.
좋다! 박수를 사랑해 치면 오늘 여기 오신 분들 구경 장수하시고, 안수를 하신다는 그런 좋은 점대가.
하시고, 아이고, 좋다. 그러면은, 이렇게 가만히 있을 것이 아니라, 여기 만장한 손님들하고 수타, 수타, 수타타를 다 함께 외쳐보는 건 어떻겠소?
좋지!
그러면 다 함께 합작 한번 합시다. 자, 시작! 수타! 수타! 한 번 더! 수타! 수타! 박수도 치면서 국회의원 만사형통하시기를 우리가 기원이나 드립니다. 예! 국회하자!